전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지혜에는 공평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되고 이스라엘 그 전체 그 행정 조직을 어떻게 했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솔로몬의 시대는 한마디로 태평성대의 시대입니다. 완벽한 평화의 시대죠. 물론 마지막에 가서는 그게 다 깨지지만 어떻게 솔로몬은 그렇게 완벽한 태평성대, 평화의 시대를 이룰 수가 있었는가? 오늘 본문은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솔로몬이 적재적소에 인재를 배치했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바로 지혜입니다. 솔로몬 주위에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얼마나 괜찮은 사람들이 많이 있느냐가 지혜가 아닙니다. 지혜는 그렇게 존귀한 지혜로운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도 그들을 활용할 줄 모르면 그 지혜 아니죠. 그래서 그렇게 정말 괜찮고 정말 좋으신 분들을 적재적소에 잘 활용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솔로몬의 지혜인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솔로몬의 지혜가 정말 부럽습니다. 저도 지도자의 입장에 있고 리더의 입장에 있다 보니 여러 조직들을 해야 되고 또 사람들을 또 배치해야 되고 세워야 되는 그 입장에서 적재적소에 정말 거기에 합당한 사람들을 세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부러워요. 아, 이런 지혜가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먼저 이 솔로몬의 행정 조직을 보면 몇 가지 눈에 띄는 게 특징들이 좀 있는데요. 몇 절이죠? 1절과 2절을 보시면 이 솔로몬의 그 행정 관료를 소개할 때 제일 먼저 소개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자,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을 소개하고 곧바로 소개하는 관료가 뭐냐면 제사장이에요. 아사리아가 제사장이 되었다. 이게 뭐 무슨 특별한 것인가 싶겠지만 다윗 왕 때 그의 관료를 어떻게 소개하는가를 보겠습니다. 역대상 18장 14절과 15절에 읽어보시죠. 시작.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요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자, 다윗이 왕이었을 때 제일 먼저 소개하는 사람은 누구죠? 군대 장관이에요. 자, 그리고 솔로몬이 왕이었을 때 제일 먼저 소개하는 사람은 제사장이에요. 이 차이가 있어요. 왜 다윗 왕 때는 군대 장관이 먼저 소개가 되느냐? 다윗 왕 때 중요한 게 전쟁입니다. 다윗은 전쟁을 많이 했어요? 조금 했어요? 엄청나게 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전쟁을 많이 했냐면 하나님이 성전을 짓고 싶다고 해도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네 손에 피가 너무 많이 묻었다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다윗의 시대의 가장 중요한 이슈는 전쟁이었습니다. 싸움. 그 주변에 블레셋이 있고 에돔이 있고 모압이 있고 암몬이 있고 뭐 아람이 있고 얼마나 득실득실거립니까? 그래서 다윗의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전쟁이에요. 그래서 왕을 소개하고 제일 먼저 내각을 이야기할 때 군대 장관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솔로몬은 평화의 시대잖아요. 이제 싸움 다 끝났어요. 이미 다 차지했는 걸. 블레셋 땅도 이스라엘 땅으로 흡수되어 있고 에돔, 모압, 암몬 다 들어와 있고 그래서 뭐 싸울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솔로몬 때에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을 소개하고 제일 먼저 소개하는 내각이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솔로몬의 이름은 솔로몬이라는 그 이름 자체에서도 평화가 있어요. 평화, 샬롬, 샬롬. 그게 솔로몬. 그래서 이 평화의 시대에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이슈가 조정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더 이상 싸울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솔로몬의 이 내각을 이야기할 때 제일 먼저 말하는 것이 제사장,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삶도, 우리의 삶도 이 다윗과 솔로몬의 반복이에요. 때로는 다윗처럼 이 전쟁의 때, 고난의 때, 환난의 때, 눈물의 때 얘가 불어닥쳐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압과 같이 군대 장관 모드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 싸워야 되니까, 이겨야 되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니까.
하지만 우리의 이 고난의 때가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아요. 광야도 언젠간 끝나듯이 이 고난의 때가 또 지나면 솔로몬의 때가 와요. 그때는 좀 편안해요. 그때는 조금 성가신 게 별로 없어요. 좀 모든 게 좀 편안해요. 그럴 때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성가신 게 없고 평안하니까 그냥 축 처져 있어야 되나요? 그렇지 않죠. 바로 이 솔로몬 때처럼 제사장 모드로 들어가야 돼요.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 보고 이런 제사장 모드로 들어가야 돼요. 요압 모드로 들어가든지 군대 장관 모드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제사장 모드로 들어가든지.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이런 말씀을 권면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에 너희 중에, 따라서 합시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뭐 할 것이요? 고난당했으니까 모드로 바뀌어야 돼요. 고난당할 때는 다윗의 모드로 기도할 것이요. 그 다음에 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예, 그는 뭐 해야 될까 이제? 찬송할지니라. 그러니까 고난당할 때 모두가 다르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의 모두가 달라요. 고난당할 때는 군대 요압처럼 이제 기도해야 돼요. 기도로 싸워야 되니까. 그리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좀 평안하냐, 그렇다면 이제 찬송할지니라, 제사장 모드로 바뀌는 겁니다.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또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지금 다윗의 때를 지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 예. 그래서 기도하려고 지금 새벽에 나오신 거예요. 군대 요압 장군처럼. 지금 잘하신 거예요. 기도하려고 나오신 것. 다윗의 때를 돌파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군대 장관 요압처럼 기도로 싸우는 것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금 솔로몬 때와 같이 요즘에 하나님이 나에게 참 평화를 주신다. 뭐 배우자와의 관계도 괜찮고 자녀들도 참 잘 자라고 있고 교회도 평안하고 뭐 교우들과의 관계도 괜찮고, 예. 평안하기 때문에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평안한 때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이 평안한 때에 내가 제사장같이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지, 기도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또 오늘 나오셨다면 그것도 잘하신 거죠. 자, 솔로몬의 행정 조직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솔로몬 행정부의 내각에 대한 설명이었다면 7절부터 마지막 19절까지는 새롭게 조직된 솔로몬의 행정도시에 대한 지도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다시 12구역으로 행정도시를 다시 정비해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12지파로 땅을 분배하죠. 12지파로 땅을 분배해서 쭉 지금까지 왔단 말입니다. 솔로몬은 이걸 다시 정리합니다. 12구역으로. 그리고 거기에 관료들을 다 한 명씩 세우는 것이죠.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그 본래 있었던 구역을 다 해체하고 다시 새롭게 12도시로 재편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리더들을 세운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세금 때문입니다. 이 12지파가 돌아가면서 한 달에 1년에 한 달씩, 1년에 1월 달은 저기 베냐민, 2월 달은 또 잇사갈, 또 3월 달은 또 스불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 도시가 1년에 한 달만, 1년에 한 달만 왕이 쓸 것을 채우기만 하면 돼요. 1년에 한 달만, 12도시가. 그렇게 구역을 다 정해놨어요. 자, 우리 27절, 28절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28절 시작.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예. 오늘 본문은 아니고 내일 본문이지만 이렇게 해서 12구역으로 나누어 가지고 왕이 쓸 것을 채우라고. 부담 없어요. 1년에 딱 한 달만 우리에게 그 속한 달에만 왕이 쓸 것을 채우면 됐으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 또 특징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이 12구역으로 나눴는데 하나가 안 보여요. 하나가 안 보여요. 그게 뭐냐면 유다가 안 보입니다. 유다. 유다라고 하는 행정도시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유다를 뺀 11개 지파, 북이스라엘이죠. 유다를 뺀 11개 지파를 12개로 나눈 거예요. 유다는 빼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첫째는 오늘 본문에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분명 솔로몬은 유다를 다스릴 지방 관장을 분명 세웠을 거다. 본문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분명 유다도 하나의 구역으로 나누고 지방 관장을 세웠을 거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요. 또 누군가는 유다에는 지방 관장을 세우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 솔로몬 왕실이 직접 유다를 통치하기 때문에, 왕실이 직접 유다를 통치하시기 때문에 따로 지방관장을 둘 필요가 없어서 유다를 빼고 나머지 11개 지파만 얘기했을 것이다. 요렇게 또 설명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다른 모든 이스라엘은 1년에 한 달씩 뭘 내요?
세금을 냅니다. 그런데 왕이 직접 다스리든 아니면 본문에 나오지 않은 누군가가 다스리든 유다는 세금을 내는 데서 열외가 돼 있어요. 열외가 돼 있어요. 그러니 1년에 한 달씩밖에, 1년에 한 달 정도만 왕실에 필요한 것을 공급한다. 아, 부담 없네 라고는 했지만 유다를 자꾸 의식할 때마다 우리는 세금을 내는데 왜 쟤는 안 내? 기분이 약간, 여러분은 괜찮으세요? 어떻게? 고강호의 집사님 그렇게 해도 괜찮겠어요? 유다는 빠지고 우리는 한 달씩, 1년에 한 달씩 세금을 내고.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 왕이 죽고 유다가 왕따를 당하고 나머지 11개 지파가 북이스라엘로 확 갈라져 버립니다. 나라가 두 쪽이 나요. 유다랑은 안 해요. 그래서 유다는 유다 혼자 남게 되고 나머지 북이스라엘 11개 지파가 똘똘 뭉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지금 행정구역을 나눌 때 이스라엘이 분열될 수 있는 그 원인을 여기다 지금 씹어놓은 거예요, 지금. 솔로몬은 정말 지혜로운 왕 맞아요. 그런 솔로몬도 극복하지 못한 게 뭐냐면 편애였습니다. 편애. 자기 편 사람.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 지혜에도 공평이 필요하다. 솔로몬이 재편성한 그 행정조직의 관료들을 보면 솔로몬의 팔이 다소 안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자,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나밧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아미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그러니까 이 벤아미나답에게 어떤 구역을 맡긴 이유는 솔로몬의 누구기 때문에? 사위니까. 사위한테 한 자리 맡긴 겁니다. 한 명이 아니에요. 15절 한 번 더 있어요. 시작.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12구역의 행정도시 중에 두 도시를 솔로몬이 자기 사위를 걷다 임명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인간의 한계죠. 인간의 한계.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은 없지만, 안 아픈 손가락은 없지만 유독 결혼 반지는 어느 손가락에만 끼워줘요? <laughs> 결혼 반지는 엄지에다가 끼워주는 사람 없어요. 꼭 여기다가만 끼워줘요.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공평이에요. 공평. 우리 레위기 19장 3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우리 시편 45편 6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종이 한 장씩을 나누어 드린다고 해요. 그리고 이 종이 한 장을 우리 고강효 집사님이 이렇게 들고 있는 겁니다. 들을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이 종이 한 장을 무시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요. 들을 수 있죠. 가벼우니까. 그런데 제가 이제 고강효 집사님에게 한마디만 더 합니다. 이 종이가 흔들리지 않도록 똑바로 잡고 계십시오 라고 제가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공항의 집사님이 종이를 들고 이 종이가 흔들리지 않도록 온 신경을 갖다 쓰겠죠. 자, 1분, 2분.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점점 갑자기 떨리기 시작합니다. 왜 이러지? 이 종이 한 장이 뭐가 무겁다고? 그리고는 언젠가는 중심을 잃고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든 왼쪽으로 기울어지든 종이가 나가 떨어지겠죠. 그게 우리의 실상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약해요. 내가 똑바로 정신 차리고 공평하게 해야지 하면서도 이게 첫째하고 둘째하고 셋째하고 이게 뭔가 이렇게 기울어져요. 이게. 그렇게 지혜로운 솔로몬도 행정구역을 12구역으로 쫙 나눠놓고 이제는 공평하게 1년에 한 달씩 왕실에 쓸 것은 공급할 수 있게 했다라고 좋아했는데, 거기다가 누구를 앉히냐면 본인의 사위를 앉히고, 그리고는 유다는 쓱 빼가지고 유다는 세금에서 제외시켜주고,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는 분열 이스라엘 왕국 시대가 됐을 때는 유다가 완전히 혼자 따돌림을 당할 수밖에 없게끔 그 분열의 그 원인을 걷다 심어놔 버리는. 그러므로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이 지혜를 구할 텐데 온전한 지혜를 구하셔야 돼요. 온전한 지혜. 온전한 지혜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우리 야고보서 1장 17절 읽겠습니다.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지혜. 그래서 내가 오른쪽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왼쪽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또 오늘 하루를 살다가 또 무슨 얘기를 듣고 또 무슨 생각이 들어가지고 또 우리가 중심이 또 막 헛가닥 할 수 있겠어요. 그럴 때마다 주님, 저를 좀 붙잡아 주시고 제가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제 마음, 제 생각, 제 판단의 기준이 또 마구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저에게 온전한 선물, 온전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제가 바르게 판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겠죠. 오늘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지혜로 또 이 하루 공평하게 그리고 정말 평등하게 오늘 내게 주신 사람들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 솔로몬이 나라를 구획하고 또 거기에 합당한 지도자들을 세우는 과정에서 솔로몬의 실수를 봅니다. 주님, 그렇게 지혜로워도 실수하고 그렇게 지혜로워도 공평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사 하늘로부터 온전한 선물, 온전한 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